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지난 시간에 이어서 강의를 맡게 된 김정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이제 질문의 문화를 우리 문화 속에서 받아들이기 위해서 질문의 가치를 먼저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그리고 질문의 연습을 좀 해보겠는데요. 그 전에 여러분들과 여기 모이신 분들이 주로 이제 엄마들이 많이 계시니까 이 아이들 어떻게 교육할까 걱정도 많이 하시고 또 어떻게 할까 고민도 많이 하시잖아요. 그 부분을 조금 유대인들과 어떻게 우리가 다른지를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좀 갖겠습니다. 여러분 아이들을 어떻게 보시나요? 혹시 우리 아이는 백지다. 그러니까 백지란 말은 아무것도 쓰여지지 않는 것 존재로 본다. 아니다. 나는 우리 아이를 씨앗으로 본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있습니까?
그러니까 하얀 백지에는 여기에다가 어떤 재료를 쓰냐에 따라서 동양화가 될 수도 있고 서양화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애니메이션이 될 수도 있으니까 여러 가지 방향으로 자랄 수 있는 그 가능성을 늘어났다고 생각을 해서 아이를 백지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네네. 좋습니다. 아주 좋은 의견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씨앗으로 생각하시는 분 있으시면 한번 이야기를 해주세요.
아이들은 씨앗처럼 이제 스스로 쑥쑥 자라나잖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씨앗과 더 비슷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네, 좋습니다. 백지는 말 그대로 백지니까 내가 부모가 이렇게 잘 그려줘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고, 씨앗은 사실은 씨앗으로 보는 사람들의 양육 태도는 보통 인내심이 강하세요. 아이들이 어떻게 하는지 기다려주고 또 아이들이 원하는 게 무엇인지 이렇게 보살펴주는 그런 엄마들이 주로 씨앗으로 생각하는데, 유대인들을 예를 들면 유대인들은 아이들을 씨앗으로 봅니다. 그래서 그 씨앗 안에 아이들은 씨앗처럼 태어나기 때문에 그 씨앗 안에 많은 DNA들이 들어있어요. 그 아이가 먹고 살 어떤 재주라든가 선한 마음 이런 것들이 다 이렇게 패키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자녀들을 선물로 여깁니다. 여러분 선물을 받으시면 그 패키지 열 때 그 기분 아세요? 이 하나하나 이 커플을 벗길 때마다 드러나는 그 모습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리고 고마운지 아시겠죠? 그래서 씨앗으로 봐야 선물로 보이죠. 그렇지만 만약에 백지로 생각하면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아요.
그런 분들은 마음에 또 <laughs> 죄책감 느낄까 봐 강하게 이야기하지 않겠지만 지시하거나 명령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을 씨앗으로 보는 태도로 양육하느냐, 백지로 보는 태도로 양육하느냐에 따라서 아이가 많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양육 태도를 가질 것인가 여러분이 선택하시면 돼요. 자, 이어서 질문의 가치에 대해서 오늘은 생각해 보겠습니다. 질문은요, 여러분 속에 안에 있는 의문이 말로 표현된 게 질문이에요. 그죠? 그 의문을 만드는 재료들이 있어요. 보시면 호기심, 관찰, 모순, 불일치 또는 관심사. 그렇지만 이런 것들을 말로 표현하지 않으면 말 그대로 의문으로 그쳐요. 하지만 이걸 말로 표현하면 질문입니다. 근데 질문은 반드시 알고자 하는 의지가 결합돼야 질문하기로 바뀌어요. 그래서 직접 이걸 답해줄 사람들한테 물어보거나 상대편한테 물어볼 수 있는 질문하기의 활동으로 들어가는데, 우리는 의문을 품고 있지만 이것을 하는데 좀 문제가 있어요. 왜 문제가 있을까요? 우리가 자기 검열하잖아요. 우리나라가 갖고 있는 고질적인 교육적인 문제라면 질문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 않는가? 여러분 왜 안 하세요?
지금 이걸 해도 될까라는 게 마음속에서 자꾸 먼저 생각이 나서 질문을 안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자기 검열. 네, 자기 검열 왜 할까요? 그러니까 남의 시선이나 평가들을 두려워하기 때문이 아니겠어요? 그것뿐만 아니라 사회 전체가 질문을 환영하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 질문의 문화를 확산하는데 방해되는 조건들을 하나씩 제거해 나가야 됩니다. 물론 정책적으로 못하게 하진 않았겠지만 뭔가 대학 입시제도 이렇게 정답을 추구하는 이런 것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우리 안에 그런 질문의 능력, 토론의 능력들이 사멸되고 지금은 거의 찾아보기 어려운 그런 지경에 이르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각종 차별의식, 우리나라에는요 이렇게 그 나이 차별, 남녀 차별, 뭐 하여튼 학교 차별, 하여튼 차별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런 차별들 때문에 나이가 어린 사람이 나이 많은 사람한테 질문하는 것을 좀 어려워하고, 마찬가지로 제자가 선생님한테, 너무 잘하시는 교수님한테 질문하는 것도 좀 어려워하고, 뭐 이런 문화들이 있어가지고, 또 그리고 그걸 잘 받아주면 좋은데 잘 받아주는 문화도 없어요. 그래서 때로는 질문하신 분들을 이렇게 딴지 건다, 따진다, 모난돌이 정 맞는다 뭐 이런 식으로 <laughs> 겁주기도 하고요. 그래서 우리의 어떤 문화 속에서 질문이 살아남을 공간이 얼마나 있을까 좀 고민스러운 부분이기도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대의 요청이 그러니까 우리는 그런 것들을 제거해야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시점에 온 것이죠. 계속해서 지금 물러서다가는 갈 길이 없어요. 뒤에 물러설 곳이 없습니다. 자, 질문에는 무한한 가치들이 많이 있는데 그 가치들 중에는 수없이 귀중한 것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질문을, 이거 저는 DNA라고 보거든요. 질문 안에는 DNA로 돼 있어요. 마치 질문도 하나의 씨앗입니다. 근데 이 씨앗을 분석해 보면 수없이 많은 이런 가치들이 내재되어 있는데 우리가 질문을 무시하면 이 가치들을 전혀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가치들을 생각해서 가치를 알아야만 그때서야 이제 질문의 문화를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고 확산시킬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질문을 5단계로 나누면요. 5차원으로 나누면 1차원은 정보의 차원입니다. 두 번째 차원은 관계의 차원이고 세 번째는 비전, 티코놀람, 영성 이 차례인데 정보는 말 그대로 정보의 차원은 뭐냐면 우리가 궁금하면 물어보죠. 뭐 정보가 필요하면 검색도 하지만 아는 사람한테 물어볼 수도 있잖아요. 여러분 뭐 입고 있는 옷 한 가지만 가지고도 질문을 무한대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무한한 질문이 있는데 우리는 질문을 무시해. 그렇게 되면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그 질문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많은 지혜들을 잃게 된다는 것이죠. 결핍과 학습 동기. 여러분 아이들이 공부를 잘하기를 원하시죠. 더 좋은 거는 뭐냐면 자기 주도로 좀 했으면 좋겠어. 엄마가 좀 공부 해라 해라 안 해도 좀 지가 알아서 좀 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 안 드세요? 모든 엄마의 소원들, 부모의 소원 아니겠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느냐? 그것도 질문으로 해결이 가능합니다. 질문이 주어지면 곧 결핍을 만듭니다. 그 결핍은 답이에요, 답. 여러분 질문하면 우리 머릿속에는요, 답을 찾으려고 온통 비상이 걸린 거 아세요? 그죠? 두 번째 차원은 관계의 차원이에요. 질문한다는 것을 반대로 이야기하면요, 내가 경청하겠다라는 의사표시예요. 여러분 뭔가 물어놓고 딴짓하는 사람 없어요. 진짜 궁금하면 그 사람이 무슨 대답하나? 귀를 쫑긋하고 세우죠. 그게 경청의 자세거든요. 나의 이야기를 경청하는 사람을 만나면 정말 대접받은 느낌이죠. 그리고 스트레스도 많이 풀려요. 실컷 이야기. 물론 그분은 듣는 사람 스트레스 쌓이겠지만. <laughs> 물론 이제 맨날 이야기만 하겠어요. 듣기도 하겠죠, 자기도. 이런 것처럼 경청이라는 것은 아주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어요. 이게 인성교육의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경청. 겸손과 경청 이야기했고, 리더십. 여러분, 우리 조선시대에 가장 리더십이 뛰어난 왕이 누군가요? 광화문에 계신 분. 10,000원짜리. 세종대왕이죠. 예. 그분이 왜 이렇게 리더십을 우리 조선시대의 사상, 뭐 조선시대뿐만 아니라 역사상 가장 위대한 리더라고 이렇게 보는 이유가 사실은 질문하고 토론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어전회의와 경연에서 가장 많이 사용한 말이 경의 생각은 어떠시에요? 이렇게 물어봄으로써 신하들의 이야기를 많이 듣고 그 이야기를 정책에 반영하고 여러 시책에 반영해가지고 그때야말로 백성들이 가장 편안하게 살았던 시대 아닙니까? 그 다음에는요, 비전의 차원도 있습니다. 질문에는요, 어떤 질문은 평생 추구해야 될 비전으로 삼는 분도 있어요. 저한테 유대 교육을 가르쳐 주신 스승님이 가지고 있는 질문이 있었습니다. 그 질문이 뭐였냐면, 세상은 점점 더 발전하는데 왜 사람의 인성은 점점 더 타락하느냐? 이런 그 알 수 없는 미스테리 같은 질문을 품고 이제 세계의 어떤 많은 민족들을 살펴보기 시작했습니다. 그 중에서 살펴보니까 다른 민족은 다 비슷한데 유대인만큼은 좀 덜하더라 이 말이죠. 그것도 뭐 사람이니까 타락이 없겠어요. 하지만 그 정도가 굉장히 약하더라. 그러면 그들 안에 무슨 비밀이 숨어 있을까? 라고 생각하면서 책을 쓴 게 지금 36권이에요. 그래서 유대 교육에 관한 한 세계적인 석학이라고 불릴 정도로 그분은 그걸 비전 삼아서 지금도 나이가 한 70이 넘으셨는데 지금도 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어떤 질문들은 세상에 답이 없어요. 답이 없으면 그걸 내가 탐구하고 찾으면, 그래서 하나의 이론이나 또는 어떤 주장으로, 설득력 있는 주장으로 만든다면, 논문을 쓴다면 그게 노벨상에 수상하는 어떤 재료가 되기도 하겠죠. 네. 이미 있는 답이 있는 질문들은 지금 찾아볼 수 있어요. 생명력과 역동성은요, 이런 겁니다. 바위에 씨앗이 떨어졌습니다. 물기도 없고 햇빛 비치면 있던 물기도 다 사라져요. 그러면 그 씨앗은 그거 포기할까요? 뿌리를 내려야 살기 때문에 그 바위를 뚫을 것인가, 아니면 바위를 외들러 그 축축한 땅을 찾아낼 것인가, 물길을 찾아낼 것인가, 그렇게 질문을 하겠죠. 그리고 결정 내려가지고 뚫든지 돌아가든지. 생명력은 그래서 질문을 통해서 역동성을 갖게 됩니다. 질문을 여러분 자녀들을 또는 학생들한테 하게 해야, 그리고 여러분들도 해야 삶이 역동적으로 바뀝니다. 정답을 추구하는 우리 교육은 과정 중심이 아니라 결과 중심이라서 어떤 식으로든 좋은 대학 가면 되고 좋은 점수 맞으면 되고, 그렇지만 과정 중심의 교육은요, 평생 가능해요. 그걸 즐길 수 있거든요. 좋습니다. 티쿤 올람의 차원인데, 이거 티쿤 올람이라는 것은 말씀드리면 세상을 좋은 곳으로 바꾼다, 그런 뜻입니다. 이거는 히브리어이기 때문에 좀 어려운 말이긴 하지만 세상을 더 좋은 곳으로 바꿉니다. 그런데 이 티쿤 올람의 사상은 유대인이 항상 마음에 품고 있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신이 세상을 창조했는데 완벽하게 창조하진 않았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인간들을 통해서 이 세상을 좀 더 완벽한 것으로 만들어가는데 신이 인간을 파트너 삼아서 세상을 좀 더 좋은 곳으로 만들어가고 있는 여정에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런데 그 티쿤 올람, 세상을 좋게 하는 그런 유대인들의 사명을 실현하는 첫 번째 첫 걸음이 질문이에요. 세상에 대해서 질문하는 겁니다. 창조적 파괴. 여러분, 슘페터라는 경제학자가 자본주의의 종말은 창조적 파괴가 사라질 때 온다 그랬어요. 자, 그리고 민주주의. 여러분, 민주주의의 가장 대표적인 게 토론과 질문이 없으면 안 된다는 거 아시죠? 예. 많은 사람들이 다르다는 전제하에서 민주주의가 탄생을 했는데 서로 다른 각자의 의견들이 있습니다. 그런 의견들을 통합하고 뭔가 모든 최대 다수, 최대 행복을 기할 수 있는 방법은 서로 의견을 통해서, 토론을 통해서 어떤 합의점을 이뤄가는 그겁니다. 우리가 이 모든 사람들이 5천만이 다 못하기 때문에 국회라는 거를 만들어 가지고 국회에서 우리 대신 좀 토론해달라, 그렇게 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이렇게